나는 둘 입장 들어보니까 둘 다 이해가 되더라고.
아, 너가 다 듣는구나.
<laughs> 자다 깼어.
좀 네가 자다 깰 생각 좀 크게 써. 뭔데 주제가?
주제가?
좀 이따.
아빠가 이제 늦게 들어와서
오빠, 여기에다가
엄마 잘 시간에 밥을 먹어.
파슬리.
근데 막 안 덜어 먹고 좀 더럽게 먹고 시끄럽게 하니까.
뭔지 알아. 그 주제는 항상 가지.
너는 왜 거기서 벌서니?
샐러드 갖다 줄까요?
응, 샐러드 갖다 와.
응?
고마워.
이춘복 참치 알아?
어, 나 가봤는데.
음. 어디 이름 왜 이렇게 많이 들어봤지?
그게 거기 무한리필인데 엄청 고급지게 나오는 그 체인이야 근데.
어디인데?
야, 예전에 누나가 거기 너네 데려가려고 했어.
아 그래?
응,
무한인데 엄청 고급지던데.
맞아, 맛있어. 얼마짜리 먹었어?
제일 싼 거.
실장님 코스?
어, 뭘 이름 기억 안 나는데.
누가 사줬어?
참치 좋아해?
어? 참치?
어. 난 참치 조금 느끼한데.
그러니까 저번 내가 예전에 그래서 여론조사 했는데 엄마랑 승아는 별로 안 좋아한대. 그래서 가려다가 안 갔어.
난 흰 거 좋아하거든, 흰 거.
아, 뱃살?
난 흰살 회.
아, 아우어.
방어.
어? 아빠.
문을 열어놨었어?
어?
아,
알겠습니다.
승아도 초대받았어?
저도 초대받았습니다.
어, 그렇구나. 너만 안 받은 줄 알았지?
아, 해주셨습니다.
응? 응? 아, 좋게. 누나가 많이 했나 보다, 야.
엄청 또 많이.
애들 올 걸 알았지, 나는.
응?
근데 엄마가 자꾸 오라고 해가지고.
어, 누나가.
근데 아빠 엄마랑 괜찮아?
아빠 속초 쓰러 가는 것 같은데?
왜?
네, 사이가 안 좋던데 보니까.
오빠, 딴 거랑 김치 내가 넣으라고.
그, 눈에 안 띄면 돼. 눈에 안 띄면 돼. 어, 뭐야, 이거, 야, 이렇게 맛있게 했어? 새우를 하트처럼 해놨네.
음,
아빠 이렇게 안 앉고 돌아다녀.
아빠가 앉아야지. 다 저쪽에. 너 왜 찍고 있어?
근데 고급지?
응?
먼저 먹지 말라고.
어, 먼저 먹지 마.
먼저 먹지 말라고?
안 먹어. 앉아있는 거지.
아,
아, 너네 안 찍는, 난 너 산후조리원 가는 줄 알았어.
나도 저녁 먹고 들어가려는데 누나 오라고 해서 집밥 먹는 거지, 집밥. 감사합니다.
근데 니 그거 옷 어디서 산 거야?
저거?
응.
저 무슨 편집샵 같은 거?
이번에 산 거야?
응.
너 나만 알아봤다고?
싶대.
다행이네.
알고 있었다고 해.
다 들려. 맛있겠다. 메인 요리가 되게 많은데?
메인 요리?
어.
음.
너무 웃기면 될까?
너무 감사합니다.
꺼버렸다.
엄마는 괜히 촬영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아빠 어디 있다가 왔어?
어?
어디다 어디서 오셨어요?
아빠 어디 있다가 왔어?
할머니 집 갔다가 볼일 잠깐 보고 왔지.
음.
이제 한번 다 삶은 거지?
음.
아빠 근데 그 이빠이브인가 그 계획은 어떻게 됐어?
뭐?
아빠 이뽕가 이빠이브 계획이 있었잖아.
뭐라고?
이뽕가?
이뽀가 뭐야?
전기차.
아, 아직 멀었지.
멀었어?
어, 왜, 내 차를 기다리고 있나 본데?
아니 기다려.
승재야 지금 아빠 차 출고하는 거 기다리고 있는데? <laughs> 처음 듣긴 하는데.
뭐가 나와?
아니 그래서 내가 아빠한테 그거 아빠 얘기하자마자 물어봤던 게 그럼 오피러스는 어떡할 거냐?
아니. 아.
아니, 전기차가 새로 나왔는데 직원들은 6개월 뒤에 사야 된대잖아.
몇 번에 말해?
헐.
전기차.
응.
근데
전기차는 대상에 충전할 게 없잖아.
왜 없겠어? 있겠지. 지하 2층에 있을 것 같은데?
아, 그래?
만들었겠지.
있어야 되는데, 원래 법적으로, 그지?
디자인이 이뻐?
응.
엄청 이쁘.
이하 커?
어, 살짝.
다 너무 미래적이야, 전기차 디자인이.
맞아.
왜 이렇게 저기 막 이렇게 그거 같아? SUV 같아?
SUV?
승용차?
승용차야, 승용차.
어,
아반떼 같이 생겼어.
음.
아, 승기가 이렇게 노리고 있는데, 이 브이로그를.
승재 그, 승재 아빠한테 뭐 물어보는 거 처음에 본 적.
아빠랑 메시지한 내용 보여주면.
근데 나도 최근에 아빠 나 금요일 밤에 맨날 아빠 나 내일 축구 때문에 자.
야, 나 아빠 아니었으면 오늘 교회 못 갔어.
왜 깨워줬어 아빠?
어, 알람 끄고 잤나 봐.
진짜 말고. 뭐야?
아침에?
어,
네. 언제 그 사태가 언제 있었는데?
어제.
어제래.
제가 뭐 도와드릴 거 없어요, 누님?
이제 슬슬 도와줘야 한다.
헐.
내가 해줄까?
너네 손 씻었니?
어이구. 누나 괜찮아?
어? 이 풍선은 뭐야?
이제 다
손 안 씻어도 돼?
나?
밀푀유 그건가요, 누님?
아롱사태 정도.
아,
그런가요?
아롱사트 전골이랍니다.
오, 야, 홍효진이가.
엄청 진수성찬인데?
걸을 타선이 없는데요, 누님?
이제 된 것 같아, 그치? 어, 씨.
뭘 이걸 줄까?
아니야, 괜찮아.
근데 승아 이거 일상이어가지고
원래 그렇지.
누나가 흘리고 다니면은 내가 제일 다른 데서 싹 닦는 거야.
그냥 안성재도 떨고.
남일 맨날 나한테 안 흘리고 할 수 없냐고. 내가 노력하는 거야.
뚜껑 닫아놓을까?
뚜껑만 닫아. 됐어. 이제 식사 타임.
이거 가요. 와.
마지막 요리까지 나왔습니다, 어머니.
닭똥집 볶음입니다.
아, 밥 퍼야 된다.
엄마 어디 앉을게요? 어디 앉을까?
안쪽에 앉아. 손님들이 저기 주인공들이 안쪽에 앉고.
저기 묶어놔. 이거랑 이걸 나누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어디 쪽에 앉아? 이렇게.
연어랑 얘랑 그냥 나눠야 될 것 같아.
예.
얘도 좀 중앙에 있어야 되는데.
햄버거 먹었어?
그쪽 사이드로 좀 빼놔. 휴지를 살짝 치워도 돼.
응. 여기 누나.
부족하면은 각자 이렇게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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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어주라고 하고.
승아 들어가.
이거 지금 가스 안 들어가 있잖아.
너 넣을 줄 알아, 가스?
그럼 사실 잘 몰라.
오빠 나 엄청 밥 조금 줘. 내가 밥 많이 안 먹으니까.
이렇게 된 거죠?
응. 이것도 색깔을 다 화이트로 다 맞췄네. 여기가 닭똥집을.
둘 중에 하나 들어가. 승아, 승수.
응.
이게 다 된 거 맞죠?
자, 모든 음식 더 있으니 먹고 더 먹으세요. 대신 연어회는 이게 끝.
야, 얘 이것도 못 킨다.
켜질 기미가 없다.
아, 잘 안 켜져?
손 치워.
근데 이거 약간 나도 가끔씩 그러더라고.
누나 자리 어디야?
된 건지 모르겠어.
누나 자리 여기 할게.
음.
이걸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? 뭐 눌렀어?
몰라.
어.
뭐냐?
아, 뭐 이렇게 땡기는 거
됐네.
어, 됐다.
됐다, 됐다.
오.
됐다.
음.
야.
오, 뭔가 불도 이쁘게 나온다.
전자레인지도 이쁘다.
이거 이뻐.
아, 가스레인지 이쁘다.
야, 앉아, 승자.
생각보다 그리고 세거든?
음.
우리
저쪽에 앉아.
예, 예.
승지랑 마주.
뭐 가지러 왔어?
응? 마트 가서 있나?